より方が입니다. より 뭐뭐보다 ほう 요거 쪽으로 해석합니다. 쪽이 두 개를 비교하는 표현이에요. このパンよりそのパンの方が美味しいです。이 빵보다 그 빵의 쪽이 美味しいです. 맛있습니다. 우리는 이 빵보다 그 빵이 맛있어. 그러니까 の方が 뭐뭐의 쪽이 요 표현을 굳이 쓰지 않습니다. 일본인에게 このパンよりそのパンが美味しいです라고 해도 알아는 들을 거예요. 그러나 정확한 문법으로는 뭐뭐의 쪽이 の方が를 씁니다. 우리 한국인은 직설적으로 말하는 반면 일본인은 직설적으로 말하는 걸 꺼려합니다. 그래서 뭐뭐의 쪽이라고 해서 이렇게 직설적으로 말하는 것을 피하기 위해 の方が를 써서 씁니다. 자, 접속은요. より方が 명사 플러스 より 명사 の方が 명사가 올 때는 の方が 이구나. 자, 동사는요, 사전형에 옵니다. 동사 사전형 より, 동사 사전형 方が. 예문 살펴볼게요. 昨日より今日の方が暑いです。昨日 어제, 昨日より 어제보다 今日の方が 오늘의 쪽이 暑いです。暑い 덥다, 暑いです 덥습니다. 어제보다 오늘의 쪽이 덥습니다. 한국어로 해석할 때는 오늘이 덥습니다. 라고 합니다. 昨日より今日の方が暑いです。豚肉より牛肉の方が高いです。豚肉, 돼지고기보다 牛肉, 소고기의 쪽이, 그러니까 소고기가 高いです. 비쌉니다. 비싸다라는 이 형용사 高い 뒤에 이렇게 です가 왔습니다. 豚肉より牛肉の方が高いです。家にいるより外で遊ぶ方が楽しいです。家にいる, 집에いる 있다. 집에 있는 것보다 동사는 이렇게 사전형에 접속하죠. 동사 사전형 より, 동사 사전형 方が. 外 밖이죠. 外で 밖에서 遊ぶ 놀다, 遊ぶ方が 노는 쪽이 楽しい 즐겁다, 楽しいです 즐겁습니다. 家にいるより外で遊ぶ方が楽しいです。スポーツは自分でするより見る方が好きです。スポーツ는 自分で 요거 스스로입니다. 自分で 스스로 するより 하는 것보다 見る方が 보는 쪽을 好きです 좋아합니다. 보세요. が好きです. 무엇을 좋아합니다. 좋아합니다. 앞에 가 조사를 써서 무엇을 좋아합니다. 라고 해석합니다. 見る方が好きです. 보는 쪽을 좋아합니다.
スポーツは自分でするより見る方が好きです. 자, 비교해야 될 것이 있는데요. 여기 예문에 보시면 동사 사전형이 아니라 寝た方がいいですよ. 이렇게 과거형에 왔습니다. 원래 원칙은 より 方が라고 할 때 동사는 이렇게 사전형에 접속해야 맞는 것이지만 상대에 대한 조언, 충고가 강할 때는 과거형으로 이렇게 寝た 과거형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遅く寝るより早く寝た方がいいですよ。遅く 늦게 寝る 자다 자는 것보다 早く 빨리 자다 동사 寝る 그거의 과거형 寝た寝た方が 자는 쪽이 いいですよ. 문장 끝에 요를 써서 강조 그래서 좋아요 라고 해석했어요. 遅く寝るより早く寝た方がいいですよ。